이제 잘 아신 대로 MBK 파트너스가 홈플러스를 테스코로부터 인수를 했어요. 지금 국민연금이 5천억 투자하기로 했습니까?
예, 그 5억 불 정도, 예, 5천억 내외입니다.
예, 그 어디서 결정했어요?
투자위원회에서, 대체투자위원회에서 결정을 했습니다.
이 홈플러스라는 게 이게 테스코라는 회사가요. 이게 정말 곤란한 회사입니다. 보면. 예를 들어 한번 보십시오. 이게 저 법인세를 안 내려고요. 상표 사용료라는 이렇습니다. 2012년에 30억을 가져갑니다. 2013년에 616억을 가져갑니다. 2014년에 585억을 가져갑니다. 실제로 그런데 홈플러스가 무슨 테스코 상표를 2013년 4년에 그렇게 많이 사용하고 그런 거 아무도 없습니다. 차이가 아무것도 없어요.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세금을 탈루한 거죠. 그리고 소유권 매각 계획을 착착 진행시켜 온 겁니다. 이걸 우리 사회에서는 먹튀라고 그럽니다. 자, 홈플러스는 2014년에 매출 8조 5천억, 영업이익 2,408억 원을 기록했지만 법인세는 내지 않았습니다. 꼭 여기다 투자하는 이유가 뭔가요?
저희 쪽 입장에서는 안전성이 상대적으로 다른 연기금들이 하방 protection을 해주면서 저희한테 좀 더 좋은 조건에 투자 조건을 제시를 해서 그런 수익률 측면이나 여러 부분들을 감안을 해서 투자를 결정했습니다.
그런데 이거 다 알잖아요. 세금 이렇게 상표료 많이 가져가고 매각을 준비하고 이런 거 다 알고 한 거란 말이죠. 지금 예를 들면 이 사람들 보면 자체 조달기금 2조 2천억밖에 안 되던데 그거 알고 있나요?
예, 그렇습니다.
지금 이 MBK 파트너스가 차입 매수 대금을 상환하기 위해서 자산을 매각하고 협력업체를 쥐어짜고 고용조정을 할 것이다. 이런 일이 파다해요. 이런 생각 못했나요?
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쪽에서 PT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 일반적인 사모가 노조 탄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이 이미지 부분을 고려해서 그런 이미지가 가지지 않도록 자기들이 최대한 노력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
근데 이 사람들이요, 과거에 보면 이 MBK가 C&M을 인수해서요, 노동자 109명을 해고해서 지금 뭐 난리가 난 적 있지 않습니까? 그리고 하청업체 계속 쥐어짜기를 계속했고요. 이래서 이 2만 5천 명 홈플러스 직원의 고용, 2천여 개 협력업체 안정성 이런 게 태풍에 몰려있다. 이런 얘기 있는데 그거 아세요? 그거? 기금이사 그거 알아요?
예, 뭐 특히나 그 고용 문제라든지 이 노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 MBK 쪽은 저희 쪽에 와서 이 노조와 충분하게 대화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그런 쪽에 큰 불이익이 없도록 자기들대로 최선을 다하겠다라는
그 말로만 한 거예요? 뭐 받아놓은 게 있어요.
구체적인 뭐 이 그 계약 조건의 이 부분에 뭐 어떻게 하겠다라는 그런 부분을
아, 그래서 뭐 부속문서라도 하나 받아야죠. 그런 거를. 말로만 하면 그거 어떻게 믿어요, 그걸.
그래서요. 그래서 ESG 요소를 고려해서 투자를 하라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요. 이게 국민연금이기 때문에 수익만 일부 올리면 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책임 있는 투자를 해야 된다고요. 이게 만약에 또 우리 사회에 큰 바람을 일으키고 난리를 일으키면 그거 어떡할 거예요? 국민연금 이게 도와준 꼴이 되잖아요. 앞으로는 이런 투자를 할 때 ESG 요소를 아주 잘 고려해서 하기 바랍니다.
예.
목적의식적으로 이거는 그냥 생각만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. 목적을.
생각만 가지고 말씀드린 거 아닙니다.
그래서 하여튼 이런 게 개선될 수 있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.
예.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.